대표님이 왜 이제 이 설거지 좀 하다가 설거지 <laughs> 식당 운영하다가 설거지 하는 게 아니지 식당 운영하다가 <laughs> 이제 그만두면 사회사업을 하고 싶다 그랬어요? 사회사업도 하고 싶다 그랬잖아.
제가 원래 어릴 때 꿈이, 학교 다닐 때 꿈이 사회사업하는 게 꿈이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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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구나.
식당을 그만두면 하는 게 아니고, 네, 어릴 때 꿈이, 네, 어느 정도 경제적인 기반을 잡아서 사회사업을 하겠다.
아, 원래 꿈이 사회사업이었어요. 그 지금, 어, 아, 그랬구나.
그게 꿈이었어요.
그 지금 요즘 이제 여기 노고자들이 이 식당 많이 오잖아요. 어? 노고자들이 좀 힘든 일을 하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을 위해서 뭐 봉사하는 것도 좀 있어요?
그쵸.
어, 어떤,
그분들이 이제 돈 관리 일단은 잘 못하니까, 네, 돈 관리 해주고, 그 다음에 일정, 이렇게.
아, 아, 일정 관리, 돈 관리.
네, 일정 관리.
아, 이거 여기 노가다들 많이 오니까 술 먹지 마라.
운동도 좀, 네, 술만 먹지 말고, 운동도 하고, 네, 운동도 하고, 그 다음에 그 시간 나면 봉사활동도 좀 하고, 종교활동도 좀 해라.
조언도 해주고, 어, 봉사활동도 좀 하고, 종교활동도 해라.
네, 쓸데없는 일에 <laughs> 술만 먹고 있지 말고.
야, 술 너무 좋아하지, 노가다들이라. 술병 나가지고 고생하는 사람들 많잖아요.
네네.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고 얘기해서 좀 많이 좋아졌어요.
그거 참 좋은, 아, 그래. 그리고 저축도만 하고, 아, 어,
네, 저축도 많이 하고, 네, 부모님한테 돈도 보내드리고, 네, 그러면 이제 좀 삶이 조금, 그다음에 또, 그, 1년 또, 1년 시작할 때, 그 뭐라 그러지?
어, 삶이 좀 윤택해져? 어,
자기가 1년 동안 뭘 할지 꿈을 종이에 직접 적어라.
아, 꿈을 또 설계를 해줘. 야, 이거 근데 지금 30초 넘어갔어.
네, 꿈을 직접.
이거 너무 길면 이게 잘 안 올라가는데. 아, 됐어요.